네, 안녕하십니까. 가족베이스볼 박어더준입니다. 오늘의 윌슨 A2K 와우 일칠팔칠, 진짜 약간 구형 모델, 엄청 오래된 구형 모델인데 지금 보시면 각이 이일일에 검지 빼고 쓰신다고 하셨는데 지금 보시면 각이 이쪽 부분, 이쪽에만 공간이 여유가 있고 이 밑에 부분은 공간적으로 여유가 많이 없는 상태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길들이기 정답이 없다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당연히 없죠. 네, 사용하는 사람 마음이니까. 이것도 사용하는 사람이 뭐 편하다고 하면은 괜찮습니다. 근데 편하지 않기 때문에 저한테 온 거기 때문에 제가 개선을 해드려야겠죠. 그래서 문제가 뭐냐, 바로 이쪽 밑에 부분의 공간이 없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러한 글러브들을 보면은 진짜 열에 일곱은 손가락 부분 끈피가 이렇게 꽉 조여 있습니다. 이쪽이 늘어나는 게 좀 약간 부담스럽고 불편하셔서 이렇게 끈을 다 조여 놓으시는데, 이렇게 조여놨을 때 많이 발생되는 현상인 것 같아요. 보시면 이일임에도 불구하고 좀 약간 비틀어 쓰시는 스타일의 이쪽 부분은 아예 공간이 잘 안 나오는 형태입니다. 물론 공을 이쪽으로 볼집 위주로 많이 잡겠지만 사실 쓰다 보면은 이쪽 부분으로도 잡힐 때가 가끔 있거든요. 특히 수비할 때. 근데 이쪽 부분이 공간이 없다면 이렇게 뱉어내겠죠. 그래서 이 친구는 제가 전체적으로 끈을 아예 다 교체를 하면서 각을 새롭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윌슨 A2K 일칠팔칠 패턴, 그러면 작업해 보겠습니다. 길각을 보정하는데 끈을 왜 자르고 끈을 왜 다시 작업을 하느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계신데, 이 끈피도 길들일 때 자리를 잡아주는 가장 큰 역할을 하는, 이미 이렇게 길들여져 있는 끈피를 다시 작업하는 거는 정말 어렵습니다. 그 작업을 하는 것보다 차라리 새 끈으로 결합을 하고 다시 작업을 하는 게 훨씬 수월하고 훨씬 좋은 결과물을 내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해체한 모습인데 지금 보시면 컴파운드가 많이 흡수되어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이렇게 듀얼 팜이라고 해야 될까요? 더블 팜 작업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친구는 제가 최대한 그대로 살려서 컴파운드만 도포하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끈을 푸른 상태임에도 이 가죽 자체가 이렇게 주름이 젖어 있어요. 이거를 평평하게 피는 작업이 이번 작업의 가장 주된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세척 및 컴파운드 작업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컴파운드까지 작업하고 세척했는데요. 컴파운드는 기존 그대로 바닥 보강돼 있는 가죽을 살려서 작업했고요. 이제 끈을 낄 건데 끈을 끼면서도 가죽이 평평하게 유지될 수 있게끔 계속 만지작 만지작 하면서 끈을 낄 겁니다. 그리고 손님 요구사항이 이 윌슨 A2K 일칠팔칠의 모델 조금이라도 얕게, 예, 얕게 쓰고 싶다고 하셔서 최대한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쉽지 않은 느낌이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끈피는 일본 글러브스러운 검은색 단면 끈피 전체 끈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보시면 재방부 부분 끈까지 다 결합을 했고요. 살아났죠? 공간이 생긴 모습이 보이시죠? 예전에는 공간이 충분치 않았는데 지금은 이제 글러브질을 했을 때 이 밑에 부분이 공간이 형성된 모습입니다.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웹 결합하고 손가락끈 결합하고 한 번 더 작업할 건데 얕게 쓰고 싶다고 하셨기 때문에 손가락끈 픽 간격을 여유롭게 작업해서 이쪽을 눌러서 이런 식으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끈까지 다 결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보시면 이런 느낌으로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뭐 살아난 거는 진짜 백 퍼센트 아마 만족하실 것 같고, 이제 느낌인데 이 글러브 자체가 사실 얕게 만들어 드리기가 정말 거의 어려워요. 예. 그나마 최대한 넓게 벌어진 스타일대로 엄지와 새끼 벌어지는 스타일과 최대한 얕게 사용하고 싶다 해서 이런 느낌으로 작업해드렸습니다. 제가 조금 더 작업해드리고 한 번 더 여러분들께 마무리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윌슨 A2K 일칠팔칠 패턴 전체 끈가림이 보정 작업 완료한 모습이고요. 작업한 거 살짝 쿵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입니다. 자, 이런 느낌으로 작업해드렸고, 공잡히는 모습 보여드리면 이제 모든 부분 아주 안정적이게 잡히는 모습입니다. 싹싹 김치 싹싹. 아무래도 이일일에 검지 빼고 쓰시기 때문에 이쪽이 거의 볼집으로 많이 쓰시겠죠? 그래서 이쪽, 이쪽 위주로 제가 많이 쳐드렸어요. 그리고 가운데 같은 경우에도 싹싹 싹싹 김치 이런 느낌입니다. 자, 끝볼! 윌슨 A2K 일칠팔칠 보정 작업 해드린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보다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빠. 둔둔둔둔 둔둔 둔둔둔둔 둔둔
둔둔둔둔 둔둔.
둔둔둔둔 둔둔.